있자 이렇게 서로 다른 4개의 실근, 서로 다른 4개의 실근, 4개의 실근. 이에 대한 2차 방정식인데 이거 보면 뭐 하고 싶어요? 두 개로 나눠서 해석하고 싶죠? 그지?
네.
뭘로? 함수로. 하나는 뭐?
네.
Y는 절대값 x제곱 마이너스
Y는 절대값 x의 제곱 마이너스 4 절대값 닫고 그 다음에 마삼?
Y는 3.
마삼? 마삼 쓸까? 마삼 쓸까? 안 쓰는 게 낫겠지. 그지? 마삼 넘겨버리고 y는 뭐야?
K 플러스
k 플러스 3. 마삼 써도 상관은 없어. 답은 나온다고. 그리기가 짜증나니까 그런 거지. 이거 두 개의 뭐야? 교점이 몇 개?
네.
4개 나온다는 얘기죠. 이해 가십니까? 됐어요?
네.
봅시다. 얘 그려야 되겠죠? 얘 꼭지점 좌표 얼마야? 마사지?
네.
꼭지점 좌표 마사, 0, 마사잖아.
0,4.
0, 마사지? 0, 마사니까 여기 마사 되겠죠?
네.
그죠?
아래로.
네, 이렇게 아래 블록이죠? 식 전체에 쓰여져 있는 거지? 얘 올려야 되죠? 그럼 어떤 모양?
W.
이해가 안 가? 할 수 있으면 건너뛰어 조금씩 이제. 이해 가니 안 가니? 얘가 이렇게 그려지는 거지. 이렇게. 원래 그냥 넘긴 거지. 그 다음에 y는 뭐야? k 플러스 3이지? K 플러스 y축에 k 플러스 3이라는 점을 지나는 거야.
네.
그지? Y축에 k 플러스 3이라는 점을 지나는 직선은 이면서 교점이 몇 개여야 돼?
네.
네.
교점이 4개여야 되네? 그럼 어느 선 말이야?
0보다 크고
0보다 크고 네.
요런 게 된다는 얘기지. 요런 게 된다는 얘기고 이 점의 좌표의 정체가 뭐라고?
0
k 플러스
K는
플러스 3.
3이라고. 그럼 k 플러스 3은 4개의 실근을 가지려면 이해 갔어요?
0보다
그렇지. k 플러스 3은 뭐보다는 크다?
0보다 크고 4보다
0보다는 크고 4보다는 작다.
4보다 작다.
k는 얼마? 1보다는 작고 마삼이냐? 마삼보다는 크다. 이렇게 나와요. 마삼보다는 크고 1보다는 작다. 무슨 말 하는지 이해 가요? 그때 알파하고 베타인데 알파가 얼마?
Y 1.
마삼, 베타는 1이죠. 베타 마이너스 알파다. 답 해놓고서 뻘짓하지 말고 답은 얼마?
4.
4지. 됐습니까?
네.